오늘 소개할 렌즈는 1day 아스트라 에스텔 라인의 에스텔 그레이, 에스텔 브라운입니다. 우주의 별빛처럼 은은한 눈빛을 만들어준다는 의미를 담은 렌즈라고 하는데요. 벌써부터 궁금하시죠? 그럼 함께 알아보러 가볼게요. 먼저 에스텔 그레이예요. 은은한 그레이 컬러에 실버 펄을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착용해볼게요. 그래픽 직경은 13mm로 작은 편에 속하고 그레이 계열 3톤 컬러가 그라데이션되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요. 다음은 에스텔 브라운이에요. 이건 브라운에 어울리는 골드 펄을 적용했네요. 그레이보다 패턴이 살짝 화려한 느낌이에요. 은은하게 골드 펄도 보이네요. 잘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7월 달에 또 만나요.